안녕하십니까. 무경 서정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너무 힘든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힘을 내시고 코로나가 곧 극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저는 지난 토요일부터 이번 주 내일 모레까지 일요일까지 총 9일을 휴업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째 놀고 있습니다. 놀다 보니까 지겹기도 한데 참 막막합니다. 어쨌든 빨리 국난이 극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은 내용이 x1D 핫셀 907X 뭐 같은 이제 mount를 쓰기 때문에요. x1D mount, 907X mount의 어댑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라이카라는 렌즈가 있는데요. 카메라가 있는데요. SL을 사용합니다. 지금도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라이카 SL입니다. 렌즈는 M42 mount 29mm 펜타콘이라는 렌즈인데요. 동독에서 만들어진, 동독이라고 하면 좀 황당하죠. 가격이 무려 12만원입니다. 아주 퀄리티가 최상급이 12만원입니다. 그런데 이 렌즈가 너무 좋습니다. 뒤에 갈라짐이라든지 뭉개짐이 윤곽을 가지면서 뭉개집니다. 다시 말해서 선명도가 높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원석을 깎아서 만든 대표적인 렌즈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래서 펜타곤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는 29mm와 50mm 이렇게 두 종류를 갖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M42 mount를 라이카 SL에 붙여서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럼 어댑터를 썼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또 렌즈가 이제 L39 mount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M42는 mount의 그 구경이 4.2mm에 해당된다 이 말이고, 그거보다 좀 얇은 3.9mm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라이카가 처음으로 만든 mount입니다. 그래서 라이카에서 39mm 렌즈로 히트를 쳤죠. 그러자 전 세계 모든 카메라 회사가 렌즈 회사가 39mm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39mm 중에는 대표적인 게 캐논의 세레나라는 렌즈가 있습니다. 그 세레나 렌즈를 제가 50mm와 35mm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럼 L39를 라이카 SL 또는 M mount에 붙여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종교배라고 하는데요. 기존의 카메라 바디와 렌즈가 전혀 다른 기종이라는 거죠. 그럼 그 중간에 어댑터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게끔. 왜냐하면 니콘 렌즈는 니콘 바디에서만 쓰는데 일반적으로. 그러면 그 니콘 렌즈의 특성을 잘 아시는 분이라면 좋은 효과가 일어나죠. 그런데 니콘 렌즈를 잘 모르시면 사람이 있다면 대충 써도 무조건 그 니콘 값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니콘의 특성만 뽑아내서 다른 데도 쓸 수 있다는 거죠. 뭐 캐논에서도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어떤 렌즈의 특성을 아신다면 그 렌즈의 특성에 맞게끔 카메라 본체를 끼워 쓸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어댑터라고 하고요. 바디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렌즈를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렌즈를 이야기하고 바디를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구입하실 때 잘 보시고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저는 주로 이 어댑터가 제일 우리 국내에서 제일 많이 확보하고 있는 어댑터 회사가 호로스벤뉴 들어가 보면 그 사이트에 아주 많은 어댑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리에도 어댑터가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존에도 이 어댑터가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물론 그걸 검색을 다 해서 제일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면 비슷하니까 사서 이렇게 쓰면 좋겠죠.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contax 렌즈를 이제 요 지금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18mm 아주 유명한 광각 렌즈입니다. 그리고 한 개는 85mm 1.4 서독제인데요. 이것도 이제 서독하고 일본 두 군데서 이 렌즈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서독에서 만든 겁니다. 아주 유명한 인물 사진으로는 최고의 렌즈고요. 제가 주로 몇 번의 모델 촬영을 해봤는데 아주 값이 렌즈의 특성이 말 그대로 청량합니다. 맑고 곱습니다.
그리고 뒷 뭉개짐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인물이 확 살아나는 거죠. 단 초점을 잘 맞췄을 때, 왜냐하면 수동이거든요. 그래서 렌즈를 잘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렌즈 초점을 잘 맞춰야 됩니다. 요즘은 이제 포커스 피킹이라고 수동 렌즈를 이렇게 초점을 잡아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면 뭐 충분히 아주 퀄리티 있는 사진을 뽑아낼 수가 있죠. 이런 렌즈는 현재 뭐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SLR 클럽에 들어가 보면 이 렌즈들이 저도 다 그 SLR 클럽에서 다 구입을 한 건데 뭐 한 40만원에서 안팎으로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렌즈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V mount, 요거 이제 V mount 503 시리즈에 들어가는 V mount 렌즈라든지, 이 렌즈들도 참 좋은데 가격이 생각보다 쌉니다. 150mm 요거 같은 경우도 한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한 50만원대, 보통 한 50만원입니다. 50mm, 85mm, 80mm, 그 다음에 150mm, 뭐 기타 등등 보통은 대략 한 50만원대에서 충분히 구매 가능하고요. 이제 요 범주를 벗어나면 가격이 뛰기 시작합니다. 40mm 같으면 최신거 같으면 거의 한 400에서 한 500 중고가요. 그래서 어쨌든 뭐 렌즈마다 좀 특성이 달라서 이런 다양한 렌즈들이 있는데 그 렌즈의 특성에 맞는 그 뭔가 특징 때문에 내가 샀다는 거죠. 그 특징 때문에 내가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 본체를 하기 위해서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어댑터는 총 X1D로 치면 두 종류입니다. 근데 어댑터가 몇 가지가 좀 더 붙어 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V mount 어댑터입니다. 요 부분입니다. 렌즈를 분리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원래 이 어댑터는 요 밑에 있는 이 받침 부분, 이 바스켓 부분이, 브라켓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별도 판매를 합니다. 이게 가격 합쳐서 최근에 산다 한 5, 60만원 정도로 준 것 같아요. 정확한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달라는 대로 줘가지고. 이거 이제 이 V mount에 맞게끔, 이제 왜냐면 V mount는 요 통이 요 두께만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우리가 어둠 상자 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길이만큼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렌즈를 끼우다 보면 이게 길어집니다. 그러면 이 앞에 이제 이렇게 붙이면 엄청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불안하죠. 그것도 무게도 상당합니다. 뭐 보통 요즘 일반 미러리스 쓰시는 분들 무겁다고 뭐 M10도 뭐 M 시리즈도 무겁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게 무거울 것 같으면 휴대폰을 써야 되는데 <laughs> 휴대폰을 쓰시지 왜 하필 무거운 그런 카메라를 쓰시는지 뭐 저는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무겁습니다. 아령 정도는 됩니다. 예, 아령 정도. 근데 이제 이 어댑터를 쓰다 보니까 렌즈에 끼우면 상당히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브라켓이 들어갑니다. 이 브라켓이 이렇게 중간에 끼워서 이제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브라켓이 딱 맞게끔 이 형태와 딱 맞게끔 잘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모양도 좋고요. 모양은 정말 최상입니다. 균형을 잘 맞춰야 돼서 강박관념이 좀 있습니다. 균형이 안 맞으면 마음이 막 흔들리고 그래. 이렇게 깔끔하고 좋죠. 제가 써보니까 아쉬운 점이 하나 딱 있습니다. 아쉬운 점. 브라켓 만드시는 분들이 요거 좀 신경 써서 만들었으면 정말 좋을 뻔했는데, 딴 게 아니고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이 제가 쓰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왜 좁게 만들었대요? 예, 좀 굵게, 우리 일반 플레이트처럼 이 정도 굵게, 이 정도가 이제 요 굵기가 일반 플레이트인데, 상용, 우리가 범용이라고 하죠. 이 범용 삼각대 플레이트인데 두께를 비교해 보시면 얇습니다. 두께가 제 생각에는 한 7mm에서 8mm 정도 모자라네요. 여기에다 뭘 더 붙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높이가 점점 높아지잖아요. 높아지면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드실 때 요거를 요런 것처럼 처음부터 이런 걸 딱 끼워서 만들어 줬으면 플레이트 값도 안 드는데 이거 또 사야 돼요. 와, 여기 좀 아쉽네요. 비싼데. 저는 여기에 있어서 요걸 끼우면 되겠다 싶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너무 이게 좁아서 삼각대 플레이트에 들어가질 않습니다. 잠겨지질 않습니다. 여기 좀 아쉽고요. 그래서 요거 모양은 정말 무슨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진짜 장비 같습니다.
렌즈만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렌즈만. 뒤에 살짝 붙었기 때문에. 예전에 600mm 대포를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요. 그 니콘 600mm입니다. 2.8. 렌즈가 어마어마하죠. 사실은 렌즈가 이렇게 큰 게 아니고 앞에 그 후드 길이가 뭐 거의 한 15cm 이상 됩니다. 어쨌든 이만한데 카메라를 끼우는 거죠. 예, 쉽게 말하면 대포에 뒤에다가 끼우는 겁니다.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렌즈가 큰데 뒤에다가 살짝 끼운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탁 찍어보면, 요번에 제가 태풍이 와서 이 태풍 두 개의 태풍이 지나갔는데 요거 들고 나가서 파도를 찍고 이렇게 요거 갖고 다 찍었습니다. 뭐 웬만한 거는 다 그냥 무한대로 놓고 막 갈겼습니다. 전자셔터라 연속 연사가 되거든요. 연사가 그렇다고 뭐 캐논처럼 탁 찍히는 게 아니고 이 뭐 척척척척척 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싹 사라집니다. 찍히고 있는 건지 안 찍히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찍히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눌러보면 또 켜지고 하여튼 희한합니다. 이 뭐 제가 연사를 즐기는 편은 아닌데 어쨌든 뭐 요렇게 모양, 아우 너무 좋죠. 모양만 좋으면 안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V mount. 근데 V mount는 제가 써보니까 이게 mount가 vignetting이 좀 있습니다. 물론 150mm에서는 vignetting이 전혀 없고요. 이거는 뭐 눈 딱 가봐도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85mm, 이제 Contax 85mm 정도까지만 해도 약간의 vignetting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노출값을 조절했을 때 모서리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카메라를 처음 하시는 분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카메라의 모든 렌즈들은 이렇게 원형입니다. 근데 사진은 사각형이거든요. 그러면 사각형이 뭐 이게 사각형이라고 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찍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문제는 이 사각형 사진의 양쪽 모서리 부분 네 군데죠. 네 군데 모서리 부분이 원의 둘레에 원에 딱 맞습니다. 그 말은 원래 빛이 들어가야 되는데 충분히 들어가면 사진이 되는데 모서리 부분은 빛이 충분히 못 들어가는 그 길이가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모서리 부분이 vignetting이라고 해서 까매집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카메라를 샀는데, 렌즈를 샀는데 사진을 탁 찍어보고요. 그 렌즈의 좋고 나쁨을 첫 번째로 구분하는 거는 vignetting이 있으면 일단 안 좋은 겁니다. 싼 거죠. 예. 비싼 렌즈는 vignetting이 없습니다. 비싼 렌즈는. 물론 vignetting이 없는 싼 렌즈도 있을 수도 있죠. 예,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니콘 캐논은 소니나 절대 그 싼 가격에 그런 좋은 렌즈를 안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보통 뭐 니콘 같으면 뭐 우리가 AFS 예전으로 치면 이제 그런 보면 AFS에 이제 붙는 것들이 좀 있지요. 뭐 이제 흔들림 조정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게 붙어갖고 좀 더 붙이는데, 어쨌든 그런 렌즈도 보면 최소 200단위, 300단위가 넘어가면 vignetting이 절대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한 50만원대 이러면 vignetting 100%입니다. 왜? 노출만 조금만 조절해 보면 양쪽 끝이 시커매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사진이란 거는 양쪽이 모서리가 빛이 충분히 못 들어온다. 그 말은 이 어댑터를 사용했을 때 양쪽 빛이 충분히 못 들어온다. 쉽게 말하면 G렌즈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G렌즈를 써라. XCD 이런 렌즈를 써야 된다 이 말이죠. XCD 렌즈가 뭐 최소 여기 싼 축에 드는데 500만원, 뭐 비싼 거는 800, 900, 뭐 3575 뭐 이런 거는 뭐 900, 뭐 800 이랍니다. 그러니까 저는 너무 비싸서 <laughs> 엄두가 안 나고요. 일단 싼 렌즈를 사용하는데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면 좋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어댑터를 사용해서 이런 150mm 같으면 vignetting이 전혀 없으니까 아주 좋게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50mm, CF 50mm가 있는데 vignetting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어댑터에 대한 두 번째 어댑터인데, 이제 V mount 한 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개 더는 M mount입니다. 이게 이제 알리에서 구입해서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 요번에 제가 반도에서 다 구입을 했습니다. 브라켓까지. M mount는 요거는 제가 알리에서 구입을 했는데 대략 요게 가격이 45,000원입니다. 반도에서 아마 정품으로 나와 있는 게 아마도 그게 한 30만원대 정도 될 겁니다. 물론 그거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vignetting이 있습니다. 어떤 렌즈를 갖다 붙여도 vignetting이 있습니다. 단 망원이면 vignetting이 없습니다. 85mm 이상 되면. 왜냐하면 제가 50mm 그 M42 mount를 여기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vignetting이 약간 생기더라고요. 그 말은 물론 가까이 가면 안 생기고요, 멀리 떨어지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사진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쨌든 M mount 사진, M mount가 사실 가격 대비로 치면 뭐 그렇게 비싼 걸 쓸 필요가 있을까? 오히려 이런 게 싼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아하, M mount가 이렇게 싸면 나머지는 M mount용 어댑터를 붙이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어댑터가 CY 어댑터가 있습니다. 이제 Contax 렌즈를 M mount로 끼우는 겁니다. 그럼 이 M mount를 여기다가 끼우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딱 결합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M mount에 CY mount를 끼워서 이중으로 어댑터를 두 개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제가 많이 썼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제가 쓰고 있는 카메라가 라이카 SL인데요. 라이카 SL 같은 경우는 SL mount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요즘 뭐 시그마나 이런 데서 L mount가 나오긴 하지만 옛날 렌즈 좀 쓰고 싶고 이래서 대표적으로 M42 이제 콘탁 펜타콘이죠. 펜타콘 29mm. 지금 현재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라이카 SL이고요. 렌즈는 29mm 펜타콘 렌즈입니다. 그 정도 렌즈를 가지고 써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막 여러 가지 붙여봤죠. 그래서 현재 지금 SL에서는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포커스 피킹이 좋기 때문에 수동 렌즈를 얼마든지 자동차로 쓸 수 있습니다. 손만 좀 빠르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게 L39에 제가 이제 렌즈 두 개를 갖고 있는데 35mm와 50mm가 있습니다. 그래서 50mm를 L39는 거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장착을 해서 딱 해보니까 vignetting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vignetting은 다 생긴다. Vignetting 안 쓰려면 원 렌즈 XCD, HCD 이런 렌즈 써라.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망원용으로 쓰면 vignetting이 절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어댑터를 사용하면 얼마든지 어떤 렌즈든 다 붙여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있고요. 또 한 가지들은 요거는 이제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했는데 대략 한 18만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환율 계산해서요. 요거는 바로 X1D에 CY 렌즈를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역시 요것도 모양새도 좋고요. 밑에 플레이트까지 딱 만들어져서 쓰기가 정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85mm 끼워 봤을 때 역시 vignetting은 없고요. 그 다음에 18mm를 끼웠을 때는 vignetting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실제 두께를 비교해 보면요, 거의 똑같습니다. 이 두께 사이가. 제가 볼 때 그 두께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렇게 끼워도 되고 이렇게 끼워도 되고, 요거는 18만원, 요거는 9만원이면 됩니다. 요게 이제 호러스베뉴에서 CY M 마운트용이 요게 4만원이고요. 요게 이제 알리에서 45,000원. 합치면 대략 9만원이면 사죠. 대신 기다려야 됩니다. 알리는 무조건 3주. 요거는 아마존인데 한 2주 만에 아주 빨리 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비교를 위해서 구입해 봤는데 모양은 좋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한번 실제 마운트를 끼워서 한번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모양이 아주 좋네요. 예. 밑에 플레이트까지 있으니까 안정감도 있고요. 다음에 혹시 쓰게 되면 이렇게 contax를 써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 잡기도 편하고요, 밑에. 그리고 하나 더는 요번에 반도에서 907X에 맞는 그립이 나온답니다. 요 밑에 카메라 렌즈 밑에 보면 이 접점이 있습니다. 이 접점과 연결을 해서 요렇게 손잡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한국에 요번에 세 대가 들어왔답니다. 근데 그 세 대 중에 한 대가 이제 지금 내일 정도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도착하는 대로 또 개봉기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렌즈 참 보기는 좋네요. 그리고 85mm 모델 촬영을 제가 많이 해봤는데 이 렌즈 정말 좋습니다. 쓰면 쓸수록 그 맑고 투명함은 정말 감탄을 할 정도입니다. 18mm 한번 끼워볼까요? 예, 요렇게 깔끔합니다. 이 18mm가 여기 86mm입니다. 이 앞에가 86mm라서 굉장히 크죠. 사실은 이게 빠집니다. 이 contax 렌즈가 좀 특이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빠집니다. 원래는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이고 필터를 끼울 수 없게끔 딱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필터용입니다. 필터. 그래서 이제 이걸 끼워서 86mm를 가지고 제가 이제 nisifilters 홍보 작가로 있기 때문에 요거로도 촬영을 할 수 있게끔 95mm로 이제 이렇게 키워서 필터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장노출도 가능하죠. 자, 요거는 다 나중에 제가 혼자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양입니다. 모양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오늘 어댑터를 전체적으로는 두 종류, V mount, 그 다음에 CY mount, 그리고 이 CY mount를 좀 저렴하게 X1D와 M mount 어댑터를 사용해서 M mount에 끼울 수 있는 어댑터를 다 끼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EOS, 캐논, M42, L39, 그 다음에 뭐 니콘, 뭐 기타 등등 아주 다양한 렌즈들을 뭐 우리가 흔히 서드 파티라고 하는데 서드 파티 렌즈라든지 이런 것 등을 다 활용해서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렌즈의 특성을 좀 잘 아신다면 굳이 비싼 렌즈를 사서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러면 이제 가성비 좋고 자기의 어떤 성향이 맞는 그런 렌즈를 좀 구매를 해서 이렇게 어댑터를 활용해서 촬영을 해 보시면 더 좋은 결과물에 만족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제가 어댑터에 대한 이야기로 조금 이야기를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어댑터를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정보 공유 차원에서 제가 이걸 만든 거니까 한번 여러 가지로 비교를 해 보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x1D 이 907X에는 광각은 21mm, 그 다음에 이제 150mm 요거 두 종류를 한번 붙여서 쓸 거고요. 인물 종류는 contax 85mm 요걸 쓸 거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뭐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SL도 있고 여기 디지털 백 DP45 플러스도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xcd 21mm인데요. 스펙상 full frame 환산 17mm로 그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비교를 위해서 시그마 1424 DGDN 렌즈에 17mm를 맞춰서 화각 비교를 좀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이게 브릿지에서 16mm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스펙은 17mm인데 브릿지나 포토샵에서는 왜 이게 16mm로 환산이 돼서 인식이 되는지 좀 궁금해서 반도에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1mm 차이가 엄청난, 광각은 엄청난 차이니까요. 21mm 이 렌즈 정말 좋네요. 제가 광각을 자주 잘 쓰는데 왜곡도 굉장히 적고 해상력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렌즈인데 16mm인지 17mm인지 저도 좀 요번에 보고 한번 좀 의아해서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adapter 이야기 장시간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양한 렌즈를 좀 오래됐지만 구형이지만 싸고 또 그 렌즈의 특성이 살아있는 특이한 렌즈들이 있습니다. 그런 렌즈들을 얼마든지 어댑터만 끼우면 얼마든지 쓸 수가 있고, 이런 좋은 정보를 좀 아시면 옛날 렌즈에 대한 인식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사진 촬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adapter 이야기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